아이, 무슨 소리예요. 무조건 양주지. 보세요. 세종 포천고속도로, 수도권 제1, 제2 순환고속도로 다 연결하는 광사 IC. 거기다 신도시에 딱 붙어있지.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딱 양주지.
양주가 원래 문화관광의 메카인데 거기다 스포츠까지. 와우! 길이 뻥 뚫려. 지하철이 2개에 GTX까지. 무조건 양주입니다. 양주로 와야 금메달이 우수수!
제가 경기도 교육청 홍보대사라서 아이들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일단 선수들이나 학생들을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오잖아요. 스포츠도 교육과 훈련이 중요하거든요. 스케이트의 미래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양주시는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정답은 양주시입니다. 국제 스케이트장은
국제 스케이트장은
국제 스케이트장은 양주로.
양주로!
양주로!